까누 안녕하세요, 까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의 영상은 바로 레거시 모라타를 구입했습니다. 라따라따 모라타 무려 5각성을 시세는 10억, 11억 조금 더 들었네요. 예. 최근에 가격이 주춤하더니 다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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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15억에, 저점 매수 잘했죠. 예, 15억에. 근데 뭐 레거시 모라타가 사실 능력치가 괜찮아요. 괜찮은데 생각보다 가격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능력치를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일단은 주발이 오른발이고 약발이 4, 스트라이커로서 뭐 그래도 양발은 아니지만 그래도 합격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스부가 결정력, 스트라이커가 스부 결정력이면 좋죠. 좋은 스부를 가지고 있고, 여기에 키도 크고, 63, 6피트 3인치 이렇게 부르는 거 맞나요? 1.9m고 몸무게도 괜찮고, 그리고 아쉬운 게 공수가 보보입니다. 공수가 아쉽게 보보인데, 뭐 공수가 보보이지만 그래도 라인 브레이크가 달려있기 때문에 뭐 공수 보보이기 때문에 조금 선호하지 않는 뭐 선수, 선호하지 않는 유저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거나 보보 때문에 가격이 좀 낮은지, 모라타 능력치를 보면 능력치도 괜찮아요. 슈팅력, 뭐 결정력, 가속, 질주. 그래서 제가 헤딩, 점프 이런 게 중요하죠. 요즘 뚝배기 메타 아닙니까? 크로스. 자, 레거시 모라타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모라타 5강까지 뛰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고한 우리 오후 환타지 스타 꽁정한을 이제 교체하게 되겠네요. 보면 능력치가 다 좋죠. 능력치가 속도도 모라타가 좋고, 여기에 결정력 좋고, 위치 선정, 뭐 패스 이런 부분, 크로스가 은근히 더 좋네요. 은근히 크로스가 좋네 모라타. 그리고 야, 그래도 민첩성 반응. 근데 민첩성은 이게 공정한 그 스부가 민첩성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뭐 헤딩, 힘, 공격성, 점프, 요즘 메타에 딱 맞는 그런 선수입니다. 자, 좋습니다. 스부 올릴 게 있네요. 아마 결정력이겠죠?
자, 1모 한 판 돌려볼까요? 1모 한 판 돌려보겠습니다. 자, 레거시 모라타 맛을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자, 음료수 하나 먹고. 확실히 공수 활동량이 보보다 보니까 막 적극적으로 침투하진 않네요. 모라타가 크로스가 은근히 높았단 말이에요. 아이씨. <laughs> 아이, 모라타! 아! <laughs> 아니, 모라타 이거 헤딩 저 넣으려고 영입한 건데 저 날려버림. 근데 확실히 이게 보보라 그런지 막 엄청 침투하진 않네요. 자, 모라타야 올라가. 자, 크로스. 생각보다 별로 못 따는데? <laughs> 생각보다. 자, 슈팅! 확실히 근데 안정환이랑 비교하니까 안정환을 쓰다가 모라타를 쓰니까 확실히 모라타가 조금 무겁네요. 예. 뭐 실제적으로 이게 스피드가 모라타가 더 빠른데 안정환은 2강밖에 안 되고, 아이고, 안정환은 2각성밖에 안 되는 상황이고 모라타는 5각성이기도 하고, 그런데 능력치 부분에서는 안정환이 더 딸린 게 사실인데, 근데 확실히 모라타가 무거워요. 아, 좋습니다. 모라타. 그래도 이게 보니까 공격성이 그렇게 높은 선수가 아니라서 막 엄청 막 페널티 박스 안에 집중적으로 들어가진 않네. 근데 라인 브레이크가 들어기 특성이 처음부터 박혀있기 때문에 보보 성향을 어느 정도 라인 브레이크가 해결해 준다고 생각됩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모라타가 여기 있죠? 예, 공 받아주니까. 모라타 침투로 빠지면서 모라타 크로스! 아이고. <laughs> 이제는 페널티 박스에서 모라타가 이제 모라타까지 키가 크니까 저런 코너킥 세트피스 상황에서 상당히 위협적인 모습 많이 기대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모라타 침투! 근데 진짜 확실히 무겁다. 안정환이 진짜 많이 날렵했다는 걸 새삼 느끼네. 자, 모라타 머리를 한번 노려볼게요. 모라타 머리까지 안 가네. <laughs> 자, 모라타, 모라타 모라타 올라가! 자, 역시 뚝배기. 괜찮네요. 예. 어쨌거나 뭐 가격이 뭐 비싸다면 비싼데 오각 기준, 네, 오각성 기준 지금은 한 15억, 예, 15억 정도 하니까 비싸긴 비싼데 또 아이러니하게도 저렴한 선수니까 한 번은 영입해서 써볼만 하다고 생각됩니다. 근데 체력이 엄청 빨리 닳네. 한 경기밖에 안 해봤지만 그 공 자체가 저기 어디지? 그 상대 진영에서 많이 노는 건 사실이었는데 모라타가 체력이 쭉쭉 닳네요. 모라타가 체력이 안 좋았나? 아, 8칸이네. 아, 모라타가 체력이 8칸밖에 안 되네. 아, 이러면 조금은, 예, 모라타 단점이 체력이 8칸. 맞네. 8칸이면 적은 거 맞지? 응. 보통 9칸 정도 되는데 9칸. 예, 지금 우리 팀에 가지고 있는 선수들은 대체로 9칸. 데이르트는 8칸이네. 바란은 7칸이네. 야, 칸셀로는 10칸이고요. 하여튼 8칸이라서 그런지, 8칸이라 그런지, 근데 보면 8칸에 딱 맞는 <laughs> 체력이 아닌가. 예, 그렇습니다. 오늘 영입한 레거시 23 모라타, 가격면에서 많이 저렴해서 영입해서 사용해봤습니다. 스트라이커로 사실 케인 많이 쓰잖아요. 케인이 월배 케인, 예, 월배 케인 5각성 뭐 6각성 해가지고 많이들 쓰는데, 각 케인을 만약에 썼다면 그 안정환, 특히 저처럼 꽁정환으로 시작했던 사람은 월배 케인으로는 좀 만족하지 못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월배 케인 같은 경우에는 헤딩이나 패스 뭐 이런 다방면에서는 좋긴 한데 지금 메타에서도 크로스해서 뚝배기로 해결하는 메타에서도 참 어울리는 선수예요, 케인은. 그런데 너무나도 무겁다. 예. 특히나 꽁정환으로 시작했던 사람이라면 꽁정환은 상당히 민첩한 선수거든요. 테크니션이에요, 테크니션. 예. 사실 스트라이커 포지션을 받긴 했지만, 예. 어쨌거나 그 자기가 솔샤르와 포지션이 같다면서 공미라 미드필더라면서 그런 우기는 사람인데 어쨌거나 그런 테크니션 선수의 선수기 때문에 정말 페널티 박스에서 날렵한 움직임이에요. 벼락 같은 슈팅이 가능하고, 예, 어느 정도 드리블도 되는. 그런데 꽁정환으로 시작했던 사람이 케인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적응을 잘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인보다는 다소 헤딩 뚝배기가 좀 만족스럽지 않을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뭐 저 같은 경우 뭐 그래도 모라타가 뚝배기가 딸리진 않는데 케인보다는 조금 더 가볍지 않을까. 모라타가 월배 케인보다는 레거시 케인이 조금 더 가볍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월배 케인보다는 요런 레거시 모라타를 더욱더 추천드립니다. 아, 물론 월배 케인도 검증된 자원이기 때문에 취향에 맞으면 쓰면 되죠. 어쨌거나 저는 이렇게 레거시 모라타를 영입해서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레거시 모라타 영입해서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까누니만 바이바이.